어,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하느냐는 굉장히 어, 신학적으로도 그리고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중요한 문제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우리 간의 관계의 정립이 무엇보다도 의미 있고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관계 정립은 내가 어떻게 한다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관계 정립을 시켜주셔야 하는데, 아, 특별히 어, 주기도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기도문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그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하나님과 우리 간의 관계 정립을 명확하게 해 주셨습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네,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인데요. 사실은 인류가 타락하고 죄를 지은 다음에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그 하나님은 두려운 하나님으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었던 가인은 하나님이 가인을 찾자 숨어 있었지 않습니까? 그 내용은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두려운 하나님으로 사람들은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명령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것은 놀라운 변화고 엄청난 변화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났음을 설명하고 있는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길가에 가다가 핀 꽃들의 백합화에게, 그리고 만나는 동물들에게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자에게는 언젠가는 심판주 하나님으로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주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신다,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뭐가 되신다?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중요하게 살펴봐야 될 내용이 뭐냐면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한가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버지라고 스스로 계시해 주고 계시는데, 그러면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그 심정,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삼 편 십삼 절 말씀을 볼까요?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아멘. 자, 아버지가 자식을 어떻게 여긴다고요? 긍휼히 여김 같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어떻게 여기신다? 긍휼히 여기신다. 자, 긍휼이 반복되어 있다는 것이죠. 아버지의 심정은 긍휼한 심정으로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자, 부모의 심정은 자녀를 긍휼하게 여기는 것이죠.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 절도 볼까요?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아멘. 자, 아버지와 자녀 간의 관계를 설명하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그를 불쌍히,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이렇게 성경에서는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아버지로서 스스로 계시하신 그 하나님께서는 아버지의 심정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불쌍히 여기시는 겁니다. 자식을 향하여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이 곤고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죠. 누구나 다 할 것 없이 인생 가운데 좋은 일도 있지만 많은 부분 곤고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신다는 이 부딪힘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를 설명하는 이 부딪힘의 말씀이 사실은 우리를 위로하고 살게 하신다라는 사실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백 퍼센트 알 수 있는 일은 없죠. 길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백 퍼센트 알 수 있는 길은 없지만 우리가 자녀를 길러보면 어느 날 부모가 되어서 자녀가 세상 가운데 툭 튀어나오면, 태어나면 그때부터 독특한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생긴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없을 때는 전혀 모르는 감정이 어느 날 나의 가운데 찾아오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남의 이웃집 자식이나 어떤 사람이 자, 어떤 사람의 자녀가 대학에 떨어지면 되게 마음이 아픕니까? 여러분, 이웃집에서 아들이 대학에 떨어지는데 한 시간 이상 여러분 마음이 아프면 여러분 굉장히 훌륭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아플 리가 없습니다. 아, 그 소식을 듣고 안타깝기는 하지만 그렇게 아픔이 지속되지 않습니다. 내가 아버지가 아니니까요. 한 시간만 마음을 아파해도 위대한 사람이라니까요. 여러분, 자녀가 군대 가면 되게 마음이 슬픕니까? 애태합니까? 뉴스에 북한이 도발한다는 이야기만 들으면 가슴이 철, 철렁 떨어집니까? 이웃집 아들이 군대 갔는데? 그러면 여러분들 진짜 훌륭한 분들이라니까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내 자식의 문제가 되면 그때부터는 완전히 다른 문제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내 자식이 대학에 떨어지거나 내 자식이 아파가거나 내 자식이 군대를 가거나 하면 그때는 다른 사람으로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자식을 바라보는 그 부모의 독특한 심정이 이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돈으로도 살 수 없고 설명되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자녀를 키우는 과정은 굉장히 손해를 보면서 키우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녀에게 손익분기점이 있습니까? 아, 여러분, 자녀에게 손익분기점 정해놓고 삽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항상 손해를 보는 것, 오늘도 손해, 어제도 손해, 십 년 전도 손해, 하여튼 손해봅니다. 여러분, 그런데 부모의 입장에서 가보면 얼마나 많은 일을 해줬습니까? 이 땅에 태어나게 해줬죠. 밥 해줬죠. 옷 사줬죠. 공부시켜줬죠. 올해는 등록금이 얼마나 비싼지 하여튼 공부시켜줬죠. 그런데 여러분, 다 해준 것 같은데 이상하게 이 마음속에 미안한 마음이 생깁니다. 이상하게 손익분기점으로 따질 수 없는 어떤 영역 가운데 자식을 생각하면 이곳에 무엇인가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부모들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제, 자, 그런데 자녀들은 어떤 마음을 가집니까? 자녀들은 어떻죠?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이천십오 년도에 제가 이렇게 써놓은 메모를 발견했는데 한 십 년 전이니까요. 우리 딸 경인이가 열일곱 살, 그 다음에 아들이 열세 살 때네요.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제 생일날이었어요. 생일날 제가 메모를 적어놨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엄마는, 우리 엄마 말하는 겁니다. 엄마는 내 생일에 양복을 해주셨다. 아내는 설교 준비 열심히 하라고 노트북을 사줬다. 그런데 경인이는 편지로 때웠다. 그것도 스프링노트 찢어서. 더 기가 막힌 것은 민희는 말로 때웠다. 자, 이렇게 적어놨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런데 기분이 좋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관계가 세상에 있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손익분기점 주고받는 문제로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가 형성되었다면 어떻게 이런 마음을 가질 수가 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만이 가지는 그 독특한 마음이 있고 그 마음의 대부분은 내가 손해봐도 괜찮다는 것이고 그 손해보는 자리에서도 여전히 긍휼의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부모라는 것입니다. 항상 부모는 손해죠. 그래서 그런 관계가 형성된 겁니다. 그래서 긍휼을 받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성경 말씀을 통해서 확정하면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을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아멘. 성경에서는요, 담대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와 자녀 간의 관계가 되면 그 아버지에게 나아가는 길이 담대하다는 것입니다. 쭈뼛쭈뼛이 아닙니다. 아버지에게 나아가는 길은 담대한 걸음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자녀가 가지고 있는 놀라운 특권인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녀는요, 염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자녀 염치 있습니까? 염치 없습니다. 눈치도 없습니다. 그게 자녀입니다. 그리고 염치가 없어야 자녀와 부모 간의 관계인 것입니다. 어느 날 집이 어려워졌습니다. 돈이 잘 안 됩니다. 그 자녀가 지나치게 어린 나이 때 철이 들어서 돈 없는 아빠, 아빠한테 용돈 달라고 하지도 않고 점심을 굶고 신문 배달을 아침에 해서 하고 나가고, 그렇게 철이 든 아들을 보면 되게 기쁩니까? 철이 잔뜩 든 아들을 보면 되게 기쁠까요? 아니요. 그런 자녀를 보면 더 마음이 아픈 법입니다. 이놈아, 내가 너보고 돈 벌어오라고 그랬냐? 공부하라고 그랬지. 고생은 내가 할 테니 너는 공부해. 그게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입니다. 아빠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마음이 그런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크신 하나님이 그런 아버지가 되어주신다고 약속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에게 우리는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쭈뼛쭈뼛 나오는 게 아닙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이 있고 여러분들이 바라는 것이 있을 때 우리는 그 자리를 담대하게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 특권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손해보기로 작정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손해가 여러분들에게 시작되었다는 이야기인 것이죠. 여러분, 이런 은혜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한 손해를 보시기로 작정하시고 담대히 나아오라고 선언하신 그 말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아버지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담대히 그 자리에 나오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첫 번째 대지와 두 번째 대지가 다 똑같아요. 모르셨습니까? 다 똑같은데 첫 번째는 아버지의 따옴표를 쳤고 지금 우리의 따옴표를 쳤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믿음은요, 내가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는 구세주의 믿음은 개인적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죠. 그런데 믿음은 혼자만의 믿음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믿음은 공동체적인 생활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 생활은 혼자 잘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니, 혼자 잘한다고 해서 믿음 좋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유튜브를 열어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온라인으로 헌금하고 온라인으로 다 해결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믿음이 증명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론적으로 공동체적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스스로 공동체적으로 하나가 되셨습니다. 공동체적으로 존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교회를 세우실 때 공동체로 세우셨고, 그리고 공동체로서 믿음 생활을 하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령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고백해야 합니다. 나의 하나님, 네, 좋습니다만, 그러나 우리의 하나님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고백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주기도문에 보면 우리나라 주기도문 성경에는 우리라는 말이 여섯 번 나옵니다. 몇 번 나온다고요? 세지 않아도 돼요. 여섯 번 나옵니다. 제가 다 세드립니다. 그런데 헬라어에서는 아홉 번 나옵니다. 몇 번 나온다고요? 아홉 번 나온다고요. 그 짧은 구절 가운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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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끊임없이 우리를 강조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말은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인 동시에 저 사람의 아버지인 것도 고백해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은 항상 우리의 하나님께 예배드리라고 말했고, 우리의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공동체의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가서 이 장 십오 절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그러니까 우리를 깨는 여우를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를 깨는 행위는 <clears throat> 굉장히 위험한 행위고 비성경적인 행위인 것을 성경 말씀은 우리를 통하여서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항상 우리여야 합니다. 기독교는 우리여야 하고, 교회는 우리 교회여야 하고, 우리가 함께 믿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분의 벽을 깨뜨리고 우리가 되기로 작정했던 것, 그게 기독교입니다. 한국의 기독교가 처음 들어왔을 때는 반상의 질서가 있었습니다. 양놈이 있었고 쌍놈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교회에서 쌍놈이 목사가 되고 양반이 평신도로서 섬기는 일을 한 것이, 해낸 것이 교회입니다. 남자와 여자의 차별을 가장 먼저 상대적으로 많이 깬 것도 역시 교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 가운데 핵심은 우리를 회복해야 된다는, 우리를 함께 가야 한다는 겁니다. 함께 우리를 회복하는 신앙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혼자 예배 드리면 된다, 내 믿음만 지키면 된다, 그런 거 없습니다. 함께 가야 합니다. 함께. 믿음은 혼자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나와 하나 되기 힘든 사람, 하나 되기 싫은 사람, 그 사람과 하나 되는 것이 예배의 정신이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태도인 것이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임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를 깨지 마십시오. 왜 선한 말을 해야 되고 선한 행동을 해야 됩니까?
그것이 하나 되게 하는 힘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깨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우리를 만들으시기 위하여서 그분의 목숨을 걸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를 하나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우리를 깬다? 그건 하나님이 결코 기뻐하시는 행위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 되게 하시기 위해서 그분의 목숨을 걸고 하나 되게 하셨고, 하셨고 그 피로 값주고 사신 곳이 바로 우리가 함께 다니는 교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를 철저하게 이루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발 옳고 그름에 속지 마십시오. 옳고 그름의 개념에 속지 마십시오. 옳고 그름의 개념이 교회의 집단적인 개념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옳고 그름으로 우리가 평가받았으면 우리 모두는 지옥 가야 합니다. 여기 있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용서하시고 하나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가 하나 되게 하셨다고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어떻게 지켜야 돼요? 힘써, 애써서, 노력해서 이를 꽉 깨물고 그렇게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됨을 지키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기분으로, 여러분들의 행동으로 하나됨을 깨뜨리지 마십시오. 옳고 그름으로 깨뜨리지 마십시오. 율법적 사고 가운데 머무르지 마십시오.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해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해드려야 합니다.
네, 여러분, 거룩 핵심은 뭐냐 하면 분리하는 겁니다. 분리하는 것. 뭐 하는 거라고요? 분리하는 겁니다. 이 카도시라는 원어적 개념은요, 분리한다는 겁니다. 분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옛날에는요, 이 강대상을 함부로 올라왔나요? 못 올라왔습니다. 청소도 아무나 못했습니다. 청소 잘못하다가 머리끄댕이 붙잡힌 세댁들 많았습니다. 옛날에는 그렇게 했단 말이죠. 여러분, 그것이 신학적으로 옳고 그름을 떠나서 옛날에 우리의 아버지 세대, 할아버지 세대들은 거룩이라는 개념을 이렇게 가르쳐 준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신학을 배우고 교회에서 성경 공부 배워서 거룩의 개념이 잘 정착되어 있으니까 지금은 이곳에 올라와서 기도도 하시고 찬양도 하시고 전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만, 그러나 그 당시만 해도 거룩의 개념을 잘 가르쳐 주기 위해서 구분시켰던 겁니다. 아니 여러분, 옛날에 시청각으로 교육했잖아요. 왜 교회에 옛날에는 성화들이 많았습니까? 그림들이.
교인들이 성경을 못 읽으니까, 성경도 없으니까 옛날에는 그 그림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설명해 줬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 거룩이라는 개념을 그렇게 구분의 개념으로 그렇게 가르쳐 줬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놀라운 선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을 거룩하게 구분해 드리는 것이죠. 여러분, 구분은요, 대우할 때 하는 겁니다. 저희들 꼬마 때만 해도 아버지의 수저와 밥그릇은 달랐습니다. 저희들 밥그릇에는, 밥그릇에는, 밥그릇에는 뚜껑이 없어요. 근데 유독 아버지의 밥그릇에는 뭐가 있어요? 뚜껑이 있대, 뚜껑이. 제가 어릴 때 그것 때문에 시험 들었잖아요. 그래서 엄마한테 막 쫄랐습니다. 엄마, 나도 뚜껑이 있는 거 사달라고. 그러니까 안 된다고 하다가 제가 하도 막 고집을 피우니까 나중에 어디서 구해와서 하나 덮어주시긴 했지만, 여러분, 그게 뭐죠? 그게 구분하는 겁니다. 아버지를 아버지답게 구분해 드리는 것입니다. 옛날 선조들이 뭐 성경 공부 통해서 안 건 아니지만, 아, 구분하는 것이 대우해 드리는 거구나, 그거 알았단 말이죠. 그래서 옛날부터 신앙을 배운 성도들은 그런 것에 대한 훈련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구분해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교회 들어올 때 마음하고 세상에서 생활하는 마음이 달라야 합니다. 예배 드릴 때 오는 마음하고 일반적으로 생활하는 마음하고 달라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 가운데 살아가는 그 마음이 분명하게 달라야 됩니다. 노래도 달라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헌노래로 찬양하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까? 아니, 뭐라고 나와 있죠? 새 노래로. 자, 오늘 비 준비하시니 불렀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는 어떻게 불러야 돼요? 새롭게 작곡해서. 아니, 새 노래를 부르라 했으니까 불렀으면 헌, 헌노래죠. 그런 게 아니라 찬양을 부를 때도 새로운 마음을 장착해서 불러야 된다. 새로운 마음을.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고, 구별된 마음으로 나오고. 아멘. 여러분, 교회에 나올 때도 될 수 있는 한 옷도 구별해서 입어야 됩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주일날 뭐 비싼 옷을 사 입어야 된다, 그런 의미 아닙니다. 그런 의미 아니고요. 평소에 입던 옷을 주일날 다른 옷으로 탁 해야 된다, 그런 의미 아닙니다. 그런 의미 아니고, 주일날 올 때 여러분 시장 갈 때 옷, 잠잘 때 옷 입고 나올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토요일 저녁이 되면 패션쇼를 가족 앞에서 한 번씩 해야 됩니다.
코디를 해서 입어보고 내일 주님 앞에 어떤 옷을 입고 갈까? 우리 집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해봐야 됩니다. 아니 뭐 아무거나 걸치고 나오는 게 아니라 전날 준비해서 준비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어떻게 준비된 마음으로 나온 자들하고 준비 없이 나온 자들하고 똑같은 동일한 은혜가 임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준비된 마음으로 거룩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야 되고 영광을 돌려야 되고 그분의 이름이 존귀 여김을 받을 수 있도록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사는 모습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영광스럽게 할 수도 있고 욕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도 그러지 않아요? 도대체 쟤 누구 집 자식이야? 어떻게 저렇게 애가 버르장머리가 없어? 반면에 어떻게 아이를 잘 키워도 어떻게 부모가 저렇게 잘 키웠는지 모르겠다라고 칭찬하는 아이가 있잖아요. 아이의 행동과 말과 모습을 통하여서 부모에게 영광이 되는 자식이 있는 반면에 자식이 부모의 이름에 먹칠을 하는 경우도 얼마든지 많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모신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모신 사람이라면 아버지를 아버지답게 대우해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행동과 우리의 삶의 말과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해드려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 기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예배를 드리기 힘들어도 억지로 드려야 된다 그랬어요. 억지로 드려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고 그랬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데 잘 안 되면 제가 항상 강조하잖아요. 가식도 믿음이라고. 해야 됩니다. 해내야 됩니다. 기도생활, 예배생활, 경건생활, 억지로라도 큐티하고 억지로라도 새벽기도 나오고 억지로라도 예배 참석하고 억지로라도 찬양 틀어놓고 억지로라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억지로 했던 게 나중에 진심이 되는 겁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기독교 교육학과 교수님이 그래서 수업하시다가 둘째 아들 이야기를 어느 날 하셨습니다. 둘째 아들. 몇째 아들? 네. 보통 첫째 아들은 조금, 첫째는 조금 모범생이잖아요. 둘째 아들은 좀 자유롭고, 우리 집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근데 이 둘째 아들이요, 이 머리를 구십 년대인데 이게 뭐 대학생도 아닌 애가 꽁지 머리를 하고 다닌 거예요. 학교에서 맨날 지적당하고 혼나고 부모님 불려다가겠지. 근데 여러분, 신학교의 교수님은 목사님이거든요. 목사님 아들이 교회를 가는데 꽁지 머리를 하고 가니 그 구십 년도에, 천구백구십 년도에 쌍팔년도에 아, 그렇게 다니니 도대체 이게 이해가 되냐는 말이죠. 그러니까 교회에서 어떻게 목사님 아들이 저렇게 머리를 저렇게 지 마음대로 하냐, 뭐 말꼬리냐, 뭐 별소리를 듣게 되었던 것이죠.
근데 여러분, 자식이 내 마음대로 됩니까? 안 된 결과물이 우리 아니겠어요? 부모님 마음대로 안 된 결과물. 그 자식이 내 마음대로 안 된단 말이죠. 안 되죠. 그러니까 아무리 혼을 내보고 뭐 어떻게 해도 안 되는 겁니다. 혼내보고 타일러 보기도 하고 그래도 계속 꽁지머리 하고 돌아다니는 겁니다. 하도 말을 안 들으니까 어떻게 해요? 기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주님, 저 자식 주님께 맡깁니다. 저 자식 제발 하나님 책임져 주십시오. 하나님 좀 제발 책임져 주십시오. 뭐 기도를 한참 했대요. 근데 부활절이 다가오자 교회에서 성극을 준비하게 됐다는 겁니다. 학생회에서 성극을 준비했는데 예수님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그냥 그게 편견일 수 있는데 예수님의 머리는 좀 어떻게, 어떻게 돼요 있어요? 어디까지는 길러야 돼요? 어깨까지는 좀 길러야 되는 게 우리가 일반적인 그냥 생각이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찾아보니까 어, 누가 하나 있어요? 꽁지머리한 그놈이 하나 있잖아요. 그놈이. 그 인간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왜 캐스팅 됐느냐? 믿음이 좋아서 캐스팅된 게 아니고 머리를 길러서 캐스팅이 된 거예요. 보기에는 딱 예수님, 풀기만 하면 예수님이니까. 우리 교회도 가짜 예수님이 있잖아요. 풀기만 하면 뭐 천천히 생각이 날 겁니다. 풀면 이 예수님, 풀면 이제 예수님이 되니까 걔가 그 이유 때문에 캐스팅이 된 거예요. 근데 연극을 갔다 오더니, 연습을 갔다 오더니 그게 적성이 너무 잘 맞는 겁니다. 얘가 너무 즐거운 거예요. 그래서 집에 와가지고 맨날 예수님 연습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 말을 따라해보고 예수님 연습을 하고, 그러더니 어느 날부터 십자가에 달리는 연습을 하더래요. 십자가에 탁 달리는 연습을 하더니 머리를 탁 이쪽으로 넘겼다가 그 다음 날은 반대편 넘겼다가 하루에도 어떻게 돌아가시는 게 은혜스러울까 앞으로도 넘겼다가 뭐 이렇게 뒤로는 좀 은혜가 안 되고 하여튼 뭐 사방으로 다 넘겨보면서 하루에 수십 번씩 예수님 연습을 그렇게 하더랍니다. 십자가에 달린 연습을 그렇게 나중에 수십 번도 더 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십자가에 달리는 예수님 연습을 하다가 마음이 이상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연을 앞두고는요, 애가 금식을 하기 시작하더래요. 나중에는 연습을 하다가 통곡을 하더래요. 통곡을 하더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왜 나 같은 인간을 위해서 죽으셨을까? 십자가에 달리는 연습을 하루에 수십 번 하다가 주님을 만난 거예요. 그곳에서 금식하고 통곡하면서 예수님의 사랑, 나의 이 세상에 하나님 되신 그분이 보잘것없는 나를 위해서 왜 죽으셨을까? 왜 죽으셨을까?
그리고 그 공연 다 끝나고 나니까 애가 머리를 딱 자르더니 예배 열심히 드리고 공부 열심히 하고 반듯하게 살더라는 겁니다. 말 안 듣는 아이 있으면 우리 교회에서 십자가 연극 한번 시켜봐야 될 것 같아요. 다 예수님 하지 뭐, 다 예수님. 여러분, 우리가 잘 드리는 예배 너무 소중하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야 됩니다. 그러나 어느 날 인생에 약간 어둠이나 믿음의 권태기가 찾아왔을 때라도 억지로라도 예배 드려야 되는 것, 그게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경건 생활, 거룩한 생활 열심히 해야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그 모습이 우리에게 깨어지고 자빠지고 그 모습에 실패할지라도 억지로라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경건한 찬양을 듣고 하나님 앞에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때, 그러면 우리의 삶이 진짜 나중에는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결론을 짓, 짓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는 사실도 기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해드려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우리가 살아가는 여정 가운데 하나님을, 하나님을 그렇게 믿고 그렇게 의지하고 그렇게 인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